덜크덩 덜크덩 넘어지더라도 솔루션 기획안을 만들어서
실시를 선언합니다.
계신데 대구 계명대학
계시구나. 대구 분이시고 여기 계신 분들 우리 이국현 원장님을 제외하고는 다 안동이.
경상북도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9조 2의 증인으로서 증인을 함에 있어 양심에 따라 숨김과 8페이지 보시겠습니다. 만반의 준비를 다하고 있습니다. 25페이지 노리칠밖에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예, 당연히 처장
제가 없어요.
현강중이야.
일이지만 한 개 의료원 중에 코로나
우리 존경하는 우리 부위원장님이 나중에 질의를 할
그 안에서 이제 대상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제가 왜 관사 얘기를 했냐면 전임
평점이 안 좋다. 뭐 위에 상부 직원들 놀고
그리고 우리 젊은 분들이 여기 와서 창업 보육하는데 꼭
실시를 선언합니다.
답변해 주시고 감사가 원만히 진행될 수 있도록
총장한 명현입니다. 오늘 존경하는 권광택 행정보건복지위원회 위원장, 경상북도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행정사무감사, 경북도립대학교에 대한 행정사무조사를 실시함에 있어 및 자치활동 지원, 인성함양 및 독서 활성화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캠퍼스 관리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도민을 지금부터는 통합 경북대학을 위한 주요 업무 추진 계획에 대해서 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의 각별한 관심과 애정으로 통합대학이
지원하는 여기에 이제 수험생들의 적잖은 혼란이
경북대학교로 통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2개 캠퍼스와 5개 단과대학 12로 하겠습니다.
예, 우리 경북대라는 이름
다음 25쪽부터
우리 젊은 분들이 여기 와서 창업 보육하는데 꼭 그다음에 우리 통학버스라든가 이런 거 다 무료로 하는 그래도 도립대학의 역할에서 경북대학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어떤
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학생들과 같은 수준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제공.
과연 이 자리에 앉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굉장히 불쾌하고요. 같고 그래도 비약적인 성장을 해온 게 사실입니다.
예, 장입니다. 다음 김영식 교수학습지원센터장입니다.